합천군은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에 참가할 수려한 합천팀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백삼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십 일간의 회기에 들어갔습니다. 합천군은 지방물가대책회의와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합천군은 제사 기 명예감사관 위촉 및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문준희 군수와 김혜는 합천군 체육회 상임 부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에 참가할 수려한 합천팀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수려한 합천팀의 고근태 감독을 비롯한 선수들이 참석해 바둑리그에서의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합천군은 역대 네 번째 국수였던 하찬석 구단을 배출했으며 신예 기사들의 등용문인 하찬석 국수배 영재 바둑대회를 칠 년째 개최 중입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선수단들에게 신생팀의 열정과 패기로 최선을 다해 합천군의 명예를 드높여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합천군을 비롯해 총 아홉 개 팀이 결전을 벌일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는 구월 이십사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대장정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백삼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십 일간의 회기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회기에 상정된 안건은 합천군수로부터 제출된 이천십구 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등 총 열네 건으로 해당 상임위와 특별위원회에서 처리해 이십육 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확정합니다. 특히 이날 합천군의회는 가야사 연구복원사업 추진과 관련해 도내 지자체가 동참하고 있는 특별법 제정 촉구 대정부 건의문을 전 의원 발의로 채택했습니다. 이날 채택된 가야사 연구복원 사업 추진을 위한 특별법 제정 촉구 대정부 건의문은 국회 및 정부 관련 부처에 이송할 예정입니다. 성만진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구월 말 예정된 합천 대표 축제들이 군민 만족도를 높이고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알차게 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합천군은 초계면에서 지방물가대책회의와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합천군은 물가안정특별대책기간을 조기에 설정해 건전한 상거래 질서 확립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방물가대책회의에서는 불공정 상행위 방지, 지방 공공요금 및 개인 서비스요금 중점 관리 등을 통하여 물가 안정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축수산물, 과일 채소류, 학원 및 교습비 안정화 등 부문별 세부 물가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합천군은 앞으로 초계시장을 비롯한 권역별 순회 방문을 통해 군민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정책을 개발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편 합천군은 시장 주변 주차난 개선을 위해 합천 왕후시장 인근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합천군은 군청 삼 층 대회의실에서 제사 기 명예감사관 위촉 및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명예감사관 위촉을 통해 군정에 대한 군민들의 참여 기회가 확대되고 보다 청렴하고 발전되는 합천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문준희 군수와 읍면별 명예감사관 서른네 명 전원이 참석해 명예감사관으로서의 임무와 역할을 숙지했으며 향후 이 년간 합천군의 위법 부당한 행정처분과 부조리 등을 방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또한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명예감사관들은 생활 주변의 불편사항과 불합리한 부분에 대한 제도 개선 등을 건의하는 등 열띤 토론 시간을 가졌습니다. 합천군 명예감사관은 읍면별로 두 명이 위촉돼 지역에서 일어나는 각종 비리사항, 위법 부당한 행정사항 등의 모니터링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앞으로도 청렴한 합천 건설을 위해 아낌없는 조언과 협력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군청 제이 청사 입구에서 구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이틀간 저렴한 가격으로 직접 추석맞이 물품을 구입할 수 있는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직거래 장터에서는 쌀, 잡곡류, 과일류, 버섯류, 양파라면, 양파떡국 등 오십여 품목의 유통단계를 축소해 시중 판매가보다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군민들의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줄이고 농업인들과 소비자가 함께 상생하는 기회의 장을 마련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합천군에서 생산된 품질 좋은 농특산물은 해와인 인터넷 통합 쇼핑몰에서 항상 구입 가능합니다. 합천군 통합방위협의회는 합천군청 이 층 소회의실에서 성만진 군의장 등 열한 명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회의에서는 시월 말에 있을 이천십구 년 충무훈련에 대한 보고와 오팔칠공 부대 사 대대의 통합방위태세 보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수자원공사 합천지사에서 이천이 년 이후 처음 있는 합천댐 수문 개방에 대한 브리핑과 합천댐 비상대처계획 보고가 있었습니다. 회의 후 통합방위협의위원들은 합천댐 수문 개방 현장에서 우리 군의 중요 시설을 관람하며 합천군 통합방위태세 확립에 결의를 다졌습니다.
합천군은 문화예술회관 공연장에서 문준희 군수와 군의회 의원을 비롯한 기관사회단체장, 대회 참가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이 회 합천군민 휘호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글, 한문, 문인화, 캘리그라피 부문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뽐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 결과로 대상에는 한혜숙, 금상 이혜경, 은상 윤금환, 최광순, 동상에는 하진균, 임재남, 이마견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입상된 작품은 시월 이일부터 합천문화원 전시실에 전시되며 합천문화 삼십칠 호에 게재될 예정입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점차 소외받고 있는 현실에서 묵향의 그윽함을 되찾으려는 노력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어 다행스럽다며 우리의 전통문화를 계승하는 소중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합천중학교 앞에서 합천군 합천경찰서 등 관련 기관 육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만들기 합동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최근 학교폭력이 위험 수위에 도달함에 따라 등교 학생을 대상으로 폭력과 따돌림 없는 안전한 학교 구축과 청소년 유해 환경 개선을 위한 홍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또한 어린이가 안전한 학교 환경 조성을 위해 개학기 학교 주변 안전점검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합천군 관계자는 학생들이 안심하고 학교 갈 수 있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만들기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합천 기록문화축제가 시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합천군 가야면 대장경 기록문화테마파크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시와 체험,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 이번 축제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한국 근현대 어린이 문학의 발전에 공헌한 향파 이주홍 선생의 어린이 문학 공모전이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열립니다. 전국 초등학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열리는 공모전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삼십 회 군민의 날, 제삼십팔 회 군민체육대회, 제삼십오 회 대야문화제가 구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합천 공설운동장과 일해공원, 군민체육공원, 합천읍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